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임마누엘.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그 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
오늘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우리는 그분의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인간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구원을 값없이 선물로 받았다는 것을 다르게 생각해 보면 인간의 노력으로는 도저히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해낼 수 없는 구원을 우리는 그저 선물로, 은혜로 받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바울이 개인 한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빌레몬서에 등장하는 인물로는 바울, 빌레몬, 그리고 오네시모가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유대교의 핵심 인물로서 그리스도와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를 주님께서는 다메섹에서 친히 만나주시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빌레몬은 골로새 지역에서 부유한 사람입니다. 그는 에베소에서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였지만 주인의 돈을 훔쳐서 달아난, 달아났던 도망 노예입니다. 그는 로마 군인에게 붙잡혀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거기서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신분을 바꾸게 합니다. 은혜를 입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인간의 욕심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으로 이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고 결국 죽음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친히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이 완벽하게 지불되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자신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세상의 흐름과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대로 걸어가신 대로 그 발걸음을 따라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나만 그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함께 예배하고 함께 주님을 섬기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도 동일하게 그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된 이 오네시모를 위하여 빌레몬에게 편지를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아멘. 당시 로마의 상황을 보면 노예라는 존재는 그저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합니다. 모든 권한이 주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주인은 노예를 마음껏 부릴 수도 있고 생명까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빌레몬은 바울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았고 오네시모 또한 바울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된 오네시모는 바울에게 그리고 빌레몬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아멘. 십이 절에서 바울은 오네시모를 내 심복이라고 고백하는데 심복의 뜻을 보면 심장을 의미합니다. 오네시모는 복음을 들은 후 이후로부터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해 돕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계속해서 자신과 함께할 수 있도록 빌로, 빌레몬에게 허락을 구하기 위해 정중하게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반드시 의지의 변화, 즉 행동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직접 행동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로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시간을 뚫고 이 땅에 인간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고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찾아가셨으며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러한 은혜로 복음을 박해하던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고, 주인의 돈을 훔쳐 도망쳤던 노예 오네시모는 이제 바울의 사역과 복음의 사역을 돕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씀에는 등장하진 않지만 빌레몬 또한 자신의 소유를 기꺼이 포기하고 오네시모를 복음 안에서 형제로 인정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야 할 곳은 어딘가 한번 둘러보길 소원합니다. 여전히 굶주리고 헐벗고 복음을 모른 채 두려움과 궁핍함에 떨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닮아 행동하는 그러한 마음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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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